왜 우리나라는 반도의 세력론을 만들지 못하고 대륙과 해양 속에 붙어야 먹고 산다고 생각하는가? 반도 세력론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탈리아 반도가 힘을 모았더니 로마의 천년 제국을 만들었다. 발칸 반도가 힘을 모았더니 정말 비잔틴 제국의 동로마 제국 천년의 역사를 만들어냈고, 이베리아 반도가 힘을 모으니까 스페인 무적 함대의 해상 제국을 만들었는데 왜 우리 한반도가 해양과 대륙을 포섭해서 반도와 세력이 된다는 생각을 못하는가? 우리 항상 어디 붙어야, 대륙이 해양 붙어야 산다고 생각하는가? 라고 해서 제가 반도 세력론을 쭉 정립해 가고 있는데, 아무튼 우연의 일치로 이 책을 읽으면서 여기서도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 반도 세력론, 프론티어 국가로 이 문명 패치워크를 통해서 소프트 파워로 우리 대한민국 반도의 근거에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대한민국의 미래의 모습을 정리해놨습니다. 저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지금의 한류 토대를 지혜가 만들어 놓은 것처럼 이재명 시대의 반도 세력, 그래서 대륙과 해양이 전쟁으로 부딪히는 러일전쟁, 한국전쟁, 청일전쟁의 전쟁의 무대가 되는 한반도가 완충지대를 만들어서 새로운 평화국가의 매개를 만드는 비전을 너무나 정리를 잘 해놓으셔가지고 제가 무릎을 쳐고 이게 내 생각을 써놓은 것처럼 감동을 느꼈습니다.